안녕하십니까, 책쌤입니다. 자, 오늘은 영유아 0세에서 36개월 애기들의 수과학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머니들이 생각할 때 애기들이 수과학을 알까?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사실은 의외로 애기들은 쟤는 뭐 먹고 살까? 자연에 쟤는 뭐 먹고 살까? 어디 살까? 새끼 놓을까? 알 놓을까도 궁금하지만 사실은 현상들의 궁금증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표준교육과정에 보면 인지발달 단계 총괄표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7개월에 주변 사물에 대한 생명체에 대해 지각한다. 8개월 때 크기를 지각한다. 9개월 때 날씨 상황을 인지한다. 그 다음 11개월 때 궁금한 것을 알고자 한다. 12개월 때 있다 없다를 정확하게 구분한다. 지금 어머님들이 수과학을 쉽게 생각하는데 의외로 애기들은 의외로 어머님 고양이는 야옹이라도 해준다. 바람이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어머님 눈, 코, 입은 애기들한테 다 이야기해요. 손톱, 발톱은 다 이야기하는데 식도 언제 이야기할 건가? 눈에 안 보인다고 설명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어머님 던져주잖아? 극관심. 비가 왜 내리는지 던져주면 하늘 쳐다본단 말이에요. 안 던져주면 절대 관심 안 가지는 게 수각하고 수과학입니다. 어머니, 우리 애기들이 우리 몸속에 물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우리가 먹이사슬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안 한다. 근데 어머니 던져주는 순간 극관심이다. 안 던져주면 어떻게 된다? 전혀 관심 안 해요. 진짜 신기하다 이거는. 어머니 딱 던져주잖아? 만약에 예를 들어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제발 던졌어. 자, 엄마 바이 이 책을 읽어서 민들레가 자라고 자라 자라 자라서 이렇게 보여주잖아. 민들레가 자라고 자라 자라서. 자, 그리고 여기에 올챙이가 자라고서 자라서 자라서 뒷다리도 나오고 앞다리도 나오고 뒷다리도 나오고 앞다리도 나오고 이렇게 보여주잖아. 자, 그리고 닭이 알에서 깨어나서 자, 병아리가 됐다. 자, 병아리가 되어서 자라서 닭이 됐다. 자, 어머니 여기에 알에서 애벌레가 깨어나서 자, 그리고 자라서 번데기가 되고 고치가 돼갖고 나비가 됐다. 자, 어머니 이런 것들을 던져주잖아. 자, 그리고 어머니 여기 보면 바람이 눈에 안 보이잖아. 자, 바람이 눈에 보이게끔 애기들한테 설명해 주는 거야. 바람이라. 자, 애기들한테. 자, 어머니, 뭐, 애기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어머니?
자, 토끼가 당근 먹고 똥이다 똥하고 방구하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 자, 이런 거 먹고 여우 먹고 똥을 부두 쌌어. 누가 먹었지? 파리가 먹었어. 이 파리가 먹었대. 자, 그리고 우와, 여기에 개구리가 파리 먹고, 족제비가, 응? 자, 호랑이가 족제비 먹고, 자, 똥을 부두둑 쌌어. 자, 누가 먹었지? 당근이 먹었다. 당근이 먹었다. 어머니, 이게 먹이사슬이다. 자, 우리 친구들한테 우리 몸속에 물이 있어요 없어요를 보여주잖아. 그 관심. 애기들은 물알론적 사고야. 제가 어머니 애기들 이야기 해줄게요. 애기들이 엄마, 응? 얘는 뭐 먹고 살아? 어? 엄마, 이거 뭐야? 전자계산기 있잖아. 전자계산기 보고 엄마 얘는 뭐 먹고 살아? 전기 먹고 살아. 어머니 이거 배는 잉크 먹고 살아. 이렇게 이야기해. 엄마 내가 자라면 뭐가 돼? 20몇 개월, 30몇 개월 애들이 어머니 그런 질문을 던진다. 어머니 여기 지구는 아파라는 책을 읽어줬어. 읽어줬더니 어머니 26개월 애기가 이렇게 이야기해. 엄마, 아빠가 물을 막 틀어놓으니까 이렇게 이야기해. 아빠 옆에 가고 물을 막 틀어 물 쭉 하나 양치질 하는데 그냥 물 틀어놓고 있으니까 애가 옆에 아빠 지구 아파, 지구 아파 이렇게 이야기해. 엄마 아빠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갖고 엄마한테 막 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지구가 아파라는 책을 봤고 애가 지구 아파. 어머니 그걸 좋아하면 우리 애가 뭘 좋아할지 모른다. 던져줘. 관심 가져. 안 던져줘. 관심 한 개도 없어. 어머니 던져주는 순간 1이다. 안 던지면 수학은 안 던져주면 제로. 던져주는 순간 1이야. 어머니 던져줘. 그러면 그 관심 가져. 진짜요, 어머니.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애기들은 관심도 가지고 좋아도 해. 안 던져주면 전혀 관심 안 가져. 책 읽기는 즐겁고 재밌고 장난감처럼 매일 계속 쭉 해주세요.